야, 여러분들 이거지. 아름다운 경치를 해외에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까오슝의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 까오슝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힐링 스팟이죠. 보얼 예술특구라는 곳이에요. 보얼 예술특구. 오늘 우리 여기를 돌면서 우리 또 경치도 보면서 친구도 만들면서 우리 한번 또 재밌는 시간 한번 보내보시죠. 오케이? 제가 까오슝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환경도 너무 좋고 그냥 살기 너무 평온한 동네라서 지금 보이십니까 여기? 요 옆이 바로 바닷가예요. 지금도 여기 예쁜 거 많습니다. 기찻길 배경, 이게 트램이에요. 제가 옛날에 언제 여기 왔었냐면 이 트램이 시운영 할 때 공짜로 탈 수 있을 때 나 그때 여기 왔었어. 와, 얼마나 옛날부터 있었다는 겁니까? 에? 그때 여기 왔었다니까. 지금 이거 돈 받을걸요? 좀 덥긴 한데 아, 이거 너무 좋아. 전 개인적으로 여기를 너무 좋아해요. 오늘 여러분들 데리고 제가 여기를 좀 투어를 시켜 드릴 거예요. 이게 여기 제일 상징적인, 예, 보얼 예술특구의 제일 상징적인 구조물이라 해야 되나? 보얼 예술특구 오시면 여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 아, 트램이 옵니다. 트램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 트램이 이렇게 지나가요. 아, 그림이다 이거. 그림이네. 아, 트램이 되게 천천히 운행되기 때문에 이런 속도에, 그러니까 웬만해서 사람이 여기 박진 않아. 그냥 트램이 바로 코앞에 있어도 그냥 뒤로 점프만 하면 피할 수 있는 그런 속도예요. 되게 느리게 가요. 그래가지고 여기 뭐 보호막 이런 장치가 없어. 그냥 트램이 들어올 때 방금 그 소리 들리잖아요. 띵띵띵띵 하는 거 그것만 울려. 여러분들 힐링 되지 않습니까? 여기 보얼 예술특구 관광 안내소가 있네. 우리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자, 여기는 이제 인포메이션 안내실이네요. 인포메이션인데 보니까 여기 아, 관광하는 방법이라든지 책자 이런 것들 되게 많네. 어? 여기 와서 정보 얻어 가가지고 이런 거 보면서 어디 가서 어떻게 이렇게 보내야 되는지 뭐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정보를 다 얻어가면 될 거 아니야, 그죠? 괜찮네. 여기 아이스크림도 파는 거 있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여기 되게 시원해. 중요한 거는 너무 시원해요. 아, 나가기 싫어진다. 종이로 만든 이런 공예품 이런 거 팔고, 이런 데를 돌다 보면 이런 공예품을 파는 데가 되게 많아요. 아, 여기서 만든 향수인가 본데. 어이. 아, 근데 향은 되게 그 뭐냐, 병은 되게 조말론 같이 생겼다. 어우, 향수가 비누 향 나는 향수도 있네.
이게 또 어떤 여자들은 남자 몸에서 비누 향기 나면 거기에 뻑간대 또. 어? 그냥 남자가 막 이상한 향기 안 뿌리고 그냥 비누 썼던 그 비누 향을 보면 여자들이 그렇게 좋아한대. 아무튼 여기가 information이에요. 아. 여기 보면 여기 뭐 이것저것 뭐 파는 것도 있고 여기 한번 물어볼까? 여기 이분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你好，啊，请问一下啊，在这个驳二艺术区一定要看的呀，或者是应该怎么去转啊？有什么建议吗？
这是我们的地图，然后它是分三个区域。
哦，嗯，
那因为我们展览这种话是这个就是往那边走，对。
哦，啊，这是商店，哦，
然后我们这边，我们现在位置在这边。
哦，这边。 보얼 여기는 자, 이게 보얼 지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딱 한 개 가지고 가면 어떻게 도는지 알지. 보얼 예술 특구가 되게 커요. 여기 진짜 커. 볼 것도 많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3개 구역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제일 빨리 문 닫는 곳이 저쪽 초록색 구역. 그래서 우리 저기 가서 저기서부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은 여기는 완전 이제 9시까지도 오픈해 있으니까 제일 일찍 닫는 것부터 봐야 그게 이제 정답이겠죠. 그죠? 오케이. 이렇게 정보 얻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여행이에요. 이런 게 여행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여행 뭐 별거 있습니까? 자, 우리 저쪽으로 가봅시다. 아, 여기 원래 내 기억 속에 여기 그 트랜스포머 로봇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없어졌지? 트랜스포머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아, 여기 있네. 오, 이거 트랜스포머 이거네. 아, 근데 애가 왜 색깔이 이렇게 떨어졌지? 어? 안녕하세요. 여기 색깔이 왜 이렇게 떨어졌지? 아, 원래 이건 노란색이었는데 색깔이 왜 이렇게 빠졌지 이거? 이 페인트 다시 한번 칠하지. 여러분들 이거 잘 만들지 않았어요? 늙었다고요? 아, 그런데 몸 위에 막 풀이 자라고 있네. 저 벽 타고 올라가는 저 풀들이 로봇 타고 올라가네. 에헤이, 불쌍한 새끼 이거. 아, <laughs> 저거 누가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말이야. 여기 다 예술특구예요, 여러분. 여기 보면 벽화가 되게 예쁘게 잘 그려져 있어. 이쪽이 옛날에 공장구역이었을 거야. 공장구역이고 여기 다 이제 옛날 건물들 공장구역. 트램 지나가고요. 그러니까 까오슝의 스토리를 조금 얘기해드리자면 여기는 옛날에 다 항구였어. 그리고 이 까오슝의 이 항구가 옛날에 아주 어마어마한 항구 역할을 했었어요, 이 아시아권에서는. 그런데 중국이 발전하면서 중국이 이 항구 상권을 다 가져가 버린 거지. 그리고 중국이 다른 나라들이랑 외교 관계를 맺으면서 대만이랑 외교 관계를 다 끊어버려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항구 도시가 여기가 이게 죽어버린 거야, 이게. 왜? 중국의 항구 도시들이 다 활성화되고 대만의 이 항구 도시 까오슝 여기는 이제 죽는 거지. 그러면서 여기 있던 이런 공장들이 다 죽어난 거야. 죽은 거야. 근데 그 건물들을 어떻게 해? 뭐 그냥 버립니까? 안 버리지. 그래가지고 이걸들을 이제 다 이렇게 예술품들 만들고 옛날 건물들 이렇게 다 페인트하고 예쁘게 꾸며가지고 여기를 예술 특구로 만든 거야. 관광으로. 머리 잘 쓴 거야, 어떻게 보면. 근데 정말 까오슝 여기를 오잖아요. 여기는 꼭 와보고 싶게 돼. 여기는 언제 와도 좋아. 볼 것도 많고, 그냥 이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릴렉스해요. 굉장히 릴렉스 하면서 보고 싶은 것도 많고 뭐 볼 것도 많고 뭐 먹거리도 있고 뭐 그냥 노는 거야. 싹 다 막 뜯어져 있는 거 이런 것들 다 개발해 가지고 여기 뭐 전시장, 여기 보면 그 뭐냐, 일정 기간마다 여기 전시회를 하는데 전시하는 물건들이 계속 바뀌어요. 여기서 전시도 많이 하고 그런 곳이 된 거지, 여기가. 여기가 트램 타는 데야, 여기가. 여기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가 트램 타는 데야. 그냥 그 카드 있잖아, 이지 카드. 그런 카드를 한 개 딱 사면 거기다가 돈을 이렇게 충전해 놓잖아요. 그냥 여기 어딜 가나 뭐 이런 거 그냥 타면 돼. 예. 지금 이렇게 기차 들어오잖아. 기차 들어오면 타면 돼요. 그냥 타서 카드 띡 찍고 그러면 돼. Easy man, easy. 여기는 아침 일찍 오시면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 다 볼 수 있어요. 근데 아침 일찍 와가지고 하루 종일 돌기에는 빡세잖아. 그래서 여기는 한 이틀, 길게는 한 3일 정도 잡고 하루에 한 구역씩만 본다는 생각하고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봐봐, 여기 보면 이런 것들, 신기한 이런 뭐 구조물이라든지 인형들, 이런 것들 되게 괜찮거든. 이런 거 사진 찍기 아주 좋아. 보이죠, 앞에? 그러니까 나도 이거 처음 알게 됐는데 대만 사람들은 추석에 밖에서 烤肉 바베큐를 해요. 바베큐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그냥 회사 동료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저렇게 바베큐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회사 동료들끼리 나와가지고 야외에서 음악 틀고 이렇게 바베큐를 해요. 요게 이제 내일이 추석인데 추석 전날에 이렇게 바베큐를 하면서 동료들끼리 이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집에 가서 이제 가족들끼리는 이제 오늘 밤에 혹은 내일 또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烤肉 바베큐를 해요. 이게 대만의 추석에서 하는 것들이야.
신기해, 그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여기가 제3구역이에요. 1, 2, 3구역이 있는데 여기가 제3구역. 제3구역이 문을 제일 빨리 닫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3구역부터 이렇게 한번 둘러봅시다. 여기는 차량이 철저하게 통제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차량 통제, 이거 보이시죠? 차량이 철저하게 통제되어 있고, 이 안에 들어가면 이 안에 싹 다 이 전시관이야. 여기 이거 옛날에 다 공장이었거든. 이거 다 공장인데 지금 건물을 그렇게 막 예쁘게 보수하진 않았어. 하지만 이 안에는 다 전시관이에요. 이 안에 다 전시하고 있고 뭐 팔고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봐봐, 여기 大义仓库群이라고 적어놨잖아요. 창고군. 그러니까 여기 창고들이 엄청 많은데 그 창고 안에 다 이렇게 파는 것도 있고 뭐 전시도 있고. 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시원해. 들어가 보시죠. 주말에 여기 오잖아. 사람 터져 나가요. 그래서 좀 평일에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방송각을 뽑으려면 사람이 너무 많으면 또 안 좋으니까. 아, 나중에 우리 주말에도 한번 올 거예요. 여기 보면 뭐 아기자기한 것들 많이 팔아요. 뭐 가방, 뭐 신발, 뭐 이런 신발도 괜찮은데? 이런 스니커즈 위에 이렇게 그림 그려서 이런 거 괜찮은데? 이런 거 느낌 있잖아, 그죠? 뭐 티셔츠도 팔고 옷도 팔고 뭐 인형도 팔고. 여기는 애기들 노는 데네. 어? 애기들 노는 데 이런 데도 있고 뭐 사진. 이건 무조건 사진 스팟이지. 이건 무조건 사진 예쁘게 나오는 스팟이지. 여자 여기 서 있으면 옆에 조명 때문에 사진 엄청 예쁘게 나올걸? 이것도 다니는데 여기 트램 모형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것도 다니거든요. 이거 자그마한 거. 오늘 안 다니나? 이 다니는 시간이 있어. 작은 트램이 여기서 막 다니는데 이것도 괜찮아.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런 구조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옛날에 쓰다 남은 이런 폐철 이런 것들로 만든 그냥 구조물들이야. 아, 폐철들로, 버려진 그런 철들로 만들어진 그런 조형물들, 구조물들, 이런 걸로 이제 사진 찍기 되게 좋지. 그리고 여기는 아마 옛날에 쓰다 남은 철도를 여기 버린 걸걸? 버려진 철도야 여기. 아, 여기가 진짜 그림이 진짜 좋아. 아, 그럼요. 쓸레기님, 그럼요, 그럼요. 아, BJ한테 또 풍만큼 힘드는 게 어디 있겠어. 그럼요, 그럼요. 아.
유쾌하고 유익한 맛을 본다고요? 아, 이거 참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아, 여기 보면 이런 거 아기자기한 요런데 이런 거 사진 찍기 진짜 좋거든. 남는 거는 사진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 옛날에 버려진 철도들 이거를 그냥 막 이렇게 없애진 않고 그냥 그대로 냅둔 거야. 그대로 냅두고 풀 자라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막 이런 조형물들 있잖아. 이런 거 딱 넣어가지고 여기 사진 찍기 너무 좋지. 확 트인 시야. 여러분들 보입니까? 저쪽은 다 산이야. 진짜 여기 좋아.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까오슝 오잖아요. 난 여기가 제일 좋아요. 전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뭐 바도 좋고 술집도 좋고 다 좋은데 난 여기가 제일 좋아. 자, 여러분, 와, 야, 여러분들 이거지. 여러분들 제 손 잡으시지요? 에? 와, 뻥 튀지 않아 여러분? 드론 띄워서 찍으면 여기 예술이지. 어? 와, 뻥 튀지 않습니까? 응? 방금 우리가 지나온 이 나무 봐봐. 이런 나무 진짜 오래됐을 거란 말이야. 이런 오래된 나무 아래 이렇게 딱 나무를 넘어지지 않게 딱 지탱해 가지고, 그 다음 옆에다가 이렇게 나무 박스 이렇게 해가지고 앉을 수 있게끔, 어? 나무 그늘 아래 그림 죽이잖아. 옛날에 제가 까오슝에 왔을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잘 안 돼 있었어. 근데 지금 이거 트램도 생기고 여기를 완전 그냥 관광특구로 그냥 만들어 버린 거지. 근데 아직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단 말이야. 여기 알려지면 사람들 진짜 많이 올 것 같은데. 옛날에는 이제 기차들이 여기 딱 들어와 가지고 항구에 물건들이 도착하면 여기 실어 가지고 이제 전국으로 막 뻗어져 나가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그 항구 도시가 죽어버린 거야. 옛날에 쓰던 기차들도 여기 다 이렇게 버려져 있네. 그냥 그 모습 그대로 페인트 칠만 살짝 해가지고. 그리고 실제로 여기가 옛날에 기차역이었어. 저기 기차역 그대로 있네. 어? 여기 기차역들이 그대로 있네, 그 모습. 어? 트램을 어디 보자. 우리 뒷자리로 탑시다. 뒤로 가자. 올라올 때만 한번 딱 찍으면 끝이래. 내려갈 땐 안 찍어도 된대. 자, 여러분들, 나는 이지카드. 트램 한번 타는데 10원이에요. 10원. 한국 돈으로 400원. 아, 경치 좋다. 뭐 경치라고 할 것도 없고 그냥 너무 좋다.
各位 旅客您好，为维护环
와, 이거 위로 올라오기도 하네.
下一站，真爱码头站。
오, 이야.
后一站，亲爱码头站。
경치 좋아. 저 건물들은 뭐야?
下一 站，深爱码头 站。
와, 이거 옛날에 이렇게까지 멀리 안 갔었는데.
Next station, 即 将抵达
와, 이거 옆에 구조물들 되게 좋은 것들 많이 짓고 있다.
码头站， 你欲到达。
야, 옛날에 이런 것까지 없었는데. 와, 이건, 야, 이거 2층으로까지 올라오네. 트램이 길어졌어요. 야, 여기 좋은 건물들 많이 들어섰는데. 나 이런 호텔에 묵고 싶다.
即将抵达光荣码头站，你欲到达。
우와. 아씨, 간지난다. 건물 개간지난다. 잠깐만, 우리 여러분들, 우리 보얼 예술특구를 벗어난 것 같은데? 야, 나 이 트램이 이렇게 길어진 줄 몰랐어. 원래는 그냥 거기서만 왔다 갔다 했거든? 와, 이거 완전 교통수단으로 완전 길어졌어요, 이거 트램. 와, 여기서 다 내리네, 진짜. 오, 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와, 여기 아무것도 없어. 와, 날 이렇게 총구석에 갖다 놓나? 야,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다. 이것은 아니지. 나 어떡해. 너 나 여기 버려두면. 루이펑 야시장을 가려면 우리 빨간 선을 타야 돼. 아, 근데 트램 체험 좋았다. 아, 트램 너무 좋았어. 야, 이렇게까지 멀리 운영하고 나서 나 처음 타봐요. 옛날에 왔을 때 이렇게까지 운영을 안 했었거든. 너무 괜찮네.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